어? 한번 또 해봐. 진짜 혼나. 알았어? 그만 혼내 이제. 어? 그만 혼내 미카. 어이구 왜 이럴까? 야, 어딨어 미코. 아이고 잘 있었어 내 새끼. 미츠 잘 있었어? 응? 미츠 잘 있었어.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미코야, 미카야 이리. 아이고 내 새끼들. 미호 이리. 미호 이리. 어이구 어이구 내 새끼, 어이구 내 새끼, 어이구 내 새끼. 아이고 아이고 정신없지. 야야야야야. 아이고. 물은 다 먹었어? 응, 이쁘다. 미코 여기다 쉬했어? 어? 아이고 잘했다. 아이고 잘했어 내 새끼. 아이고 잘했어. 아이고 잘했어. 아이고 잘했어. 잘했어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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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친다. 어? 이걸 누가 뜯어? 지금 처음으로 혼났습니다 저한테. 누가 이거 뜯어? 어? 이제 저로 가. 이제 저로 가봐. 저로 가봐. 응, 저로 가봐. 미코! 야, 미카야, 미코가 이랬어. 너 그만하라고? 너무 혼내지 마, 새끼. 어? 아니, 자기 새끼 혼내니까 <laughs> 저한테 안기네요, 중간에. 미코! 누가 이거 이랬어? 안 된다고 했지? 미카가 괜히 제 품에 안겨서 저를 좀 진정시키려고 저러는 것 같아. 미코 이리 와. 미코 이리 와. 이거 그랬으면 말렸어야지. 미찌야. 미카가 계속 올라오죠. 미코 이리 와. 미코 이리 와. 아니 미카 말고 왜 엄마가 <laughs> 자식이 말썽 부려서 학부모 소환하는 느낌이야? 미코 이리 와. 너 이리 와. 아니 미카 계속 막는구나. 미코 이리 와. 혼도 나야 돼요. 크면서 말썽 부리면은 그래야 이제 안 되는구나 그런 생각도 하고.
그지, 미호야? 또 이렇게 열리면 보통 나오거든요? 근데 혼나가지고 못 나오는 거야. 그럼 반성하고 있어, 미코. 알았지? 원래 저렇게 혼자 있으면은 막 낑낑거리고 난리 날 텐데, 지도 이제 혼나가지고 잘못한 거를 알아요. 응. 미카야, 미코 혼냈다, 오빠가. 괜찮지? 혼도 나야지. 너도 엄청 혼내잖아. 뭐야, 눈곱이야? 응. 쯔카유도 어릴 때 많이 혼났어요. 네, 어릴 때 좀 혼나면은 교육이 돼서 <laughs> 크게 말썽을 안 부려요. 누가 또 나올라 그래? 누가 낑낑대? 어? 이놈의 새끼가. 안 된다고 했었지? 한번 또 해봐. 진짜 혼나. 알았어? 미코 혼났지, 오빠한테? 아이고, 연년놈. 참, 이거 막는 것 보세요, 저한테 계속. 왜? 왜? 왜 이렇게 오빠한테 안겨, 갑자기? 왜, 뭐 할 말 있는데? 어? 그만 혼내, 이제? 어? 그만 혼내, 미카? 어이구, 왜 이럴까? 그럼 뽀뽀해줘. 미카야, 뽀뽀. 아이, 지 새끼 혼내지 말라고, 이제. 아이고. 아니, 너는 엄청 혼내잖아. 어? 참. 알았어, 그만 혼낼게. 미코 이리 와. 미코 이리 와. 저놈 새끼 또 삐져가지고. 아이고, 이놈 새끼 그래. 어? 이리 와, 미코. 이리 와. 아이고, 그러니까 하면 안 돼. 어? 미코 이놈 할 거야. 아이고, 저놈 새끼. <laughs> 또 그새 풀려가지고. 미코야. 아이고, 이놈 새끼. 거기 하면 안 되지? 어? 이놈 한다. 알았어? 이거 봐봐. 이거 봐봐. 이거 봐봐. 이거 안 돼. 알았지? <laughs> 혼 좀 나야 되네. 어? 혼 좀 났어? 응.